안녕하세요. 이번 주는 제가 아주 갓성비 무스탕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이렇게 보드라운퍼 우리도 입어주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벤트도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핀터레스트 감성을 한 방울 섞은 이번 주 룩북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아우터입니다. 양털 하이넥 시어링 스웨이드 오버핏 무스탕이고요. 과하지 않은 오버핏이라서 저 같은 작은 체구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퍼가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. 디자인은 이렇게 하이넥 라인 버클이 포인트예요. 버클로 온 오프 표현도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은은한 브라운색 컬러감입니다. 스룹숄더로 이렇게 부드럽게 떨어지는 쉐입이라서 오버핏인데도 몸에서 둥둥 뜨지 않는 핏이에요. 이거 입으니까 약간 프리스 곰돌곰돌 느낌도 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었어. 어릴 때꿈꾸던 외국 언니 막스마라 털코트 핏이라고 해야 되나요? 저는 딱 이런 코디 핏을 좋아하는데 필요한 거는 추리닝입니다 그래서 바로 냅다추리닝을 가지고 와봤고요. 이렇게 저는 목폴라까지 코디를 완성해 보려고 해요. 이번 코디는 비조가 없어야 딱이기 때문에 무심한 듯 이렇게 코트로 온몸을 감싸줍니다. 색은 머플러로 살짝 빨간색으로 얹어주면 부담이 없어요. 코디가 너무 미지근하지 않나 하면서 색을 입혀주고 싶을 때 부담스러우면 머플러로 저처럼 겨울에는 포인트로 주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. 이렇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룩이 완성이 되었어요. 그럼 다음 룩. 넘어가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보여드릴 무스탕은 레더 무스탕입니다. 빈티지 하이넥 버클 오버핏 퍼 레더 무스탕 자켓이고요. 이 이름에 그냥 이 제품의 특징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은은한 광이 살아있는 빈티지 색감의 레더 자켓인데, 혹시 더 민크야 싶을 정도로 안에가 엄청 부드러워요. 이건 놀랄 정도로 뭔가 강아지 털만큼 부드럽고 은은한 코팅 광택감이 전혀 오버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같이 코디한 이 스커트 되게 용물이거든요 플레이스 스튜디오 베스트 제품인데 요 하얀 플리츠가 탈부착이 되는 미디 스커트입니다. 벨트 고리가 두개 있고 여기 얇은 벨트 둘둘 코디해서 되게 특별한 무드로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. 아 그리고 이런 후디 티셔츠는 농카라 자켓이랑 입으면 진짜 끝내주기 예쁩니다. 정말 정말 너무 부드러운 요 민크 퍼 같은 털 여기에 광택감은 살짝 이 정도? 요것도 전체적으로 품이 낙낙한 오버핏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목폴라 두꺼운 니트 안에 코디 충분히 가능합니다. 요 무스탕에도 비주 포인트가 있고요. 이번 플레이즈 스튜디오의 모스탕은 대부분 비조 포인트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어깨에서부터 팔쪽까지 떨어지는 이 쉐입이 굉장히 예쁘고 둥글게 떨어져가지고 몸매 고민 없이 모두가 핏에 꽤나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안에 털도 가득이라 포근포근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세 번째 아우터는 가장 정석적인 무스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센티카라 넥 버클 시어링 무스탕이고요. 이름에 심플이 들어간 만큼 굉장히 좀 심플한 디자인의 무스탕이에요. 이렇게 하이넥 비조 디테일이 이 무스탕에도 들어있고요. 굉장히 갖다 깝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색감도 뭔가 통 구애받지 않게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 맑은 브라운 색이고 깔끔한 디자인, 그리고 어깨 부감이 전혀 없는 정석적인 실루엣이에요. 이번에 보여드리는 무스탕은 다 가격 면에서 너무 메리터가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구매해서 그냥 짧게 짧게 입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디자인의 무스탕이 보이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올 때이니까 기분도 괜히 몽글몽글해집니다. 끝단이 동글동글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양 사이드에 모두 비조 디테일이 있거든요. 그 모습도 뭔가 몽글몽글한 곰탱이 같아가지고 귀여웠습니다. 저는 여기에 무스탕 톤이랑 깔맞춤해서 털모자까지 준비해가지고 코디 끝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무스탕은 퍼 라인 디테일 오버핏 스웨이드 하프 무스탕 이 무스탕은 디자인이 좀 톡톡합니다. 이렇게 러프하게 되어 있고, 첫 단추는 포인트, 그리고 밑에는 전부 다 히든 단추 디자인이에요. 은은한 베이지 색감이랑 안감도 톤온톤이고, 색깔이 은은해서 저는 쨍한 블랙 원피스로 이렇게 포인트로 줘봤습니다. 기장감은 엉덩이를 거의 덮는 기장감인데, 굉장히 안정적인 기장이라서 모두가 호불호가 없을 기장이에요. 앞서 나온 제품들은 전부 다 비조가 있었잖아요. 이 제품은 비조가 없는 디자인입니다. 자체 이렇게 하이넥으로 만들고, 싹 여기에 목도리 둘러도 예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. 살짝 날것 같은 디테일이 흔하지 않아서 매력적이고, 이 은은한 베이지 색감도 얼굴 톤을 확 살려줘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. 안감까지 같이 베이지 색감이라 그런가 따스한 느낌이 가득이에요. 이너로 함께 코디한 이 제품은 겨울용 스커트로 재탄생한 윈터용 스커트 그리고 오프숄더 니트입니다. 특히 겨울에 오프숄더 입으면 뭔가 따스한 느낌이 가득한데 겨울에 데이트 즐길 때 우리 오프숄더는 빼놓을 수 없잖아요? 이 얇은 목벌러가 같이 세트로 들어있습니다. 포근한 디자인이고요 요건 어깨가 굉장히 짱짱해가지고 흘러내린 걱정은 따로 없겠더라고요 머플러를 허리에 묶어 연출을 해봤는데 머플러 기장이 꽤 여유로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새롭게 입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혹시 요 오프쉘더 디자인이 부담스럽다면 샥 올려가지고 이렇게 목폴라처럼 입을 수도 있습니다. 코디가 제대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라 유용했어요. 상의 하의 모두 다 겨울용으로 폭닥폭닥하게 잔뜩 챙겨 입었는데도 이 아우터가 오버피스로넉넉하 나가서 충분히 무리 없이 착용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. 안 그래도 저는 레이어드를 좋아하는 터라 껴입고 껴입고 또 껴입어도 가능한 요 무스탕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얘도 안에 이렇게 퍼가 복실복실하게 가득하니 따뜻해요. 이번 주는 이렇게 가성비 중에 가성비 무려 4만 원대의 무스탕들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착용한 무스탕 제품들은 모두 플레이스 스튜디오 제품이었습니다. 지금 엄청 할인 많이 하고 있으니 구경해 보세요. 그리고 이번 주의 구독자 이벤트는 총두 가지인데 첫 번째. 플레이스 스튜디오 랜덤, 그리고 모자, 이 세트로 3명. 두 그리고, 번째는 촬영 시딱 1회 착용했던 아우터를 3명에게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 총 6분이죠? 두 이벤트의 중복 참여는 모두 가능합니다. 그럼 이번 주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월요일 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<목소리> you